하, 일단 공항 도착했는데 어떤 머저리 같은 놈이
서울
숙소를 두 개를 예약했어, 두 개. 그래서 일 인 일 방 하기로 했어요. <laughs> 일 인 일 방 아닌데 아무튼 한 개 버렸어요. 멍청이랑 함께하는 제주여행.
아울러 항공기의 탑승구가 삼 번에서 일 번, 삼 번에서 일 번으로 변경되었으니
멍청이 하지 마라. 진짜 멍청해진다.
괜찮아, 나 별로 안 멍청하네.
고객 여러분께서는 변경된 일 번, 변경된 일 번 탑승구에서 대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고객 여러분께 불편을 끼쳐드려 대단히 죄송합니다.
아, 다시 설레고 있어. 다가오니 설레고 있어.
Let's go together. 아, 인씨 어때요?
너무 좋아요. 설렙니다.
설레요?
네.
도착을. 아, 나올 것 같은데? 우와, 뭐야, 나왔다, 나왔다. 나왔고요. Hello. 이현 씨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제주도 기분 어때요?
혼자 없어요.
<laughs> 둘이, 둘인 뒤에?
밥 먹어?
<laughs>
밥 먹어?
그건 뭐야?
갑니다.
그건 뭔데?
아, 갑자기 설렙니다. 이게 여행하는 기분이지.
<laughs> 갈까요?
갑니다.
이쪽이 택시 정류장이거든요. 제가 십일 년 전에 왔는데 확실히 탁해요.
제주도, 제주가 십일 년 동안 안 변했나 보네요.
아, 그게 아니라 그때는 셔틀버스 타고 왔어요, 사실. <laughs>
자취는 금물.
잠시만 여기 한번 봐주세요.
아, 누가 봐도 베프 같아요.
좋아요. 잠시만 공기 한번 마셔볼게요.
제주 공기는 어떤가요?
신대원 삼거리랑 똑같아요. <laughs>
어, 쉣. 네. 그쪽으로 이동해 주세요.
환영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혼자 왔어요, 예.
저희 지금 야식 사러 갈 거거든요.
예.
여기 제주도예요.
예.
숙소 도착했습니다. 숙소. 조초란 숙소.
잘 먹겠습니다.
와, 개맛있어.
해줘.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는 비밀의숲 가서 보고 이제 이쪽으로 한 딱 내려가는 거잖아.
응. 응.
이렇게 이렇게 내려가.
응. 응.
점심에 딱새우 먹어.
응.
그리고 이쪽으로 가서 광치기해변을 보고, 그리고 뭐 카페.
응. 그 카페 이름 뭔데?
모르지?
일곱 시 오 분이에요. 우진해장국을 먹기 위해서 <laughs> 일어났습니다. 사서 고생하는 여행 시작. 아, 참말로.
아, 나 추워.
내가 말했잖아. 잘 춥다고.
아, 추웠어.
너 문, 문 안 닫고 잤지?
응?
문 안 닫고 잤지?
알았어.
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일곱 시인데, 오! 운동한다. 이게 달려가고 있어. 우진해장국 먹으려고, <coughs> 아!
아, 죄송합니다.
나왔습니다. 완전 밤이에요, 밤.
아,
<laughs> 어제 열한 시랑 다를 게 없는데, 지금? <laughs>
아,
가볼게요. 사서 고생하기 프로젝트. 이거 봐, 이거 봐.
아.
운동하는 거 보이시죠? 버스 정류장 왔고요. <laughs> 너무 추워요.
네, 사람 보이시나요? 지금 일곱 시 오십 분인데. Oh my god. 도착했고 보여줘. 오십 번. 어, 여기 느낌이 있는데?
어? 안녕하세요.
아침 일찍 나온 기분이 어떤가요?
아, 이제 아니요, 상쾌합니다.
저기 정신 못 차리시던데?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많이 추, 추우신가 봐요.
추워요. 서울보다 추운데요. 네, 이제 어, 추워요. 우리의 손난로 나왔습니다.
와, 맛있네. 맛있네.
이거 말아먹는 거고?
응.
맛이 어때요?
제주도에서 먹은 음식이 제일 맛있어요. 아직 이게 첫 끼이긴 하지만요.
떠나요 둘이서.
뭐든.
이번 정류장은 서문시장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용담일동 주민센터입니다.
아우 야 좁아.
This stop is
맛있었어?
아, 존나 맛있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밥 먹은?
<laughs> 안녕하 쑥강은 원래 여기 말이야?
어, 약간 제주도의 존댓말입니다. 존댓말.
나도 이제 나도 그럼 이제 안녕하 쑥강으로 해야겠다.
방언 중에서 존댓말. 안녕하세요.
안녕하 쑥강. <laughs> 안녕하세요.
어우, 어우! 아저씨, 조심 좀 줍시다, 예? 어이,
아니 여기가 이게 한 번 더 갈게요. 어.
어우, 어우,
어우.
어우, 씨.
와, 장난 아니다, 장난 아니야.
처음에 잠갔다?
잠근 것 같은데?
안 잠긴 것 같은데.
잠갔어, 잠갔어. 저희는 비밀의 숲에 왔습니다. Secret Forest.
아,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몇 분이세요? 저희 셋이요. 어른세. 셋은 육천 원이요.
어, 그래서
계좌 이체할게요. 예, 이체하시는 거면 저 한번 보여주세요. 뒤에 계신 손님 몇 분이세요? 세 명이요. 세 명 육천 원이요. 여기다 넣어주시면 저희가 따뜻한 물을 넣어드려요.
와, 따. 손난로 받으세요.
아, 감사합니다.
네, 출발할까요?
맞아. 진짜 음침한 자가 크네요. 어우, 따뜻한데?
가봅시다. 일로 가는 게 맞지?
응.
와, 진짜 예쁘다. 와, 진짜 안 예쁘다.
안 이쁘다고? 의의가 없네.
해가 조금씩 들어오고 있어요. 오늘 저는 이렇게 입었습니다. 청바지. 어지럼주의. Let's go. 아, <laughs> 그걸로 찍지 마.
아, 쏘리.
압수. 내 핸드폰 찍을래 차라리?
잠깐만. 아, 잘 찍었어, 근데. 떨어뜨리지 마라.
안녕.
안녕하세요. 다시 돌아온 브이로그입니다. 이제 저희 다 봤고요. <laughs> 이게 웃기냐? <laughs> 다 봤고 이제 나갈 거예요.
재밌었습니다.
네, 꽃과 함께 한번 찍을게요. 일로 오세요. 꽃보다 남자 한번 찍을게요. <laughs> 꽃보다 남자. 제주도는 진짜 추워요. 근데 상상 이상으로 추워요. 어, 귤이다. 어? 아, 가짜 귤이네?
가짜잖아. 진짠 줄 알았네.
맞아. 다 보고 이제 밥 먹으러 갈 거예요. 밥.
앞에 레이방. <laughs> 우리랑 우리랑 같은 처지.
그래서 당황했어요. 진작 찍었어요.
거만한 자식은 아직도 한 손으로 운전하고 있어요. 어휴. 어이, 어이씨.
어, 여기겠네, 여기입니다. 우리 처음 들어왔을 때 당황했던 거. 어.
와.
버마다 갔습니다. 버마다. 입점! 푸짐하고요. 뭐 먹을 거야? 제주 세트?
세트.
서비스 아니면 음료수. 아, 난 딱새우 처음 먹어.
다섯 먹어봐.
아,
네, 감사합니다. 좀 기다려주세요, 그런 거.
먹어보자. 어떻게 먹는 거야?
흑임자, 이거는 백록담 당근 케이크.
스노잉 배우갑니다.
네. 지금 세 시인데 지쳤어요. <laughs> 둘 다 넉다운이에요. 이현씨.
네?
<laughs> 눈을 뜨세요, 이현씨.
아, 네네네. 에? 아.
춥잖아. 음, 진짜 어떻게 이런 게 이렇게 나타날 수가 있을까? 와, 아저씨, 이 마른 집 왜? 안녕하세요. 아, 에?
연예인이신가요? 연예인이세요?
저는 이제 준 연예인인데 <laughs> 제 구독자 오십삼 명, 오십사 명이었는데 며칠 전에 보니까 오십삼 명 됐더라고요.
어, 축하합니다.
축하요?
곧 백 명 찍겠네요?
아니, 오십삼에서 오십일 역행 중이라고요.
원래 역주행이 더 무서운 법이죠.
아, 그래? <laughs> 아무튼 전 여기 그 여기가 광치기해변이라고 보시죠. 한번 보여주세요. 이쁘죠?
이야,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저 제주 첫 해변을 광치기해변으로 온 걸로 만족스럽게 생각하고요. 그리고 어, 준 연예인으로서 <laughs> 장난이고요. 그리고 일단 화장실 너무 가고 싶어가지고 아까 그 흑임자 라떼를 너무 많이 시켜 먹어가지고 그게 진짜 맛있었거든요.
좀 많이 먹더라고요.
근데 다 먹었어요. 근데 아, 안녕하세요, 깡?
알겠습니다.
<laughs> 어디가?
아니 진짜 너가 말한 모알보알 거기 카페, 그런데 카페 가가지고
뭘 뭐 어떻게 나 뭔지 뭐 생긴지 몰라. 기억이 안 나. 하도 막 카, 카페, 카페를 하도 많이 가가지고.
근데 보니까 보니까 야, 이런데 너가 그 친구분이 아, 아 오른? 오른이랑 완전 다른 분이니? 좀 또 가야지 그럼.
아, 여기 소희가 알려준 데구나.
그러니까 여기가 델몬트?
레몬, 레몬드.
델몬드 앞에. 아, 근데 이쁘긴 이쁜데. <laughs> 뭐?
이거 다 돌아갈 거야.
뭔, 뭔 소리야? 어. <laughs> 비 떨어져, 비 떨어져. <laughs> 아, 너무 야, 돌아갈까? 와, <laughs> 살려줘! 안돼, 마지막까지 담아야 돼. 도망가자, 도망가자. 도망가자. 저희 저희 숙소 갈 거거든요. 진짜. <laughs> 만세. <laughs> 고기국수 먹으러 왔는데 일단 순대. Let's go. This is 고기국수.